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어떤 종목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해당 테마들을 살펴보고 주요 공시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테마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정보입니다. 어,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로 이제 테마 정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날 이슈가 있었던 어, 테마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어, 위지트, 어, 진매트릭스, 그 다음에 코리아센터, 비디아이, 에이비프로바이오, 그 다음에 삼보산업, 그 다음에 삼화페인트 등이 이날 어, 해당 이슈가 있어서 상한가로 올라갔던 종목들이며, 어, 우리기술투자나 광림, 그리고 앤디포스 등이 어, 이날 어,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위지트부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위지트라는 종목입니다. 금일 이제 상한가 올라갔죠. 상한가 올라갔고 이제 종가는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만 사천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요. 관련 테마로는 우리기술투자 등이 있습니다. 위지트 같은 경우도 이제 대표적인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로 불리고 있는데요. 모바일 커머스 전문 기업인 옴니텔을 자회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로도 현재 불리고 있습니다. 위지트가 다름이 아닌 비트코인 가격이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하자 이날 관련 종목이었던 위지트가 이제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위지트뿐만 아니라 같은 비트코인 관련주인 우리기술투자도 이날 강세를 보였는데요.
어, 비트코인이 천구백만 원대에 거래된 게 이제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후 약 삼 년 만으로 어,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삼 년 만에 어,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어, 관련 종목이었던 이제 위지트가 이날 어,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이고요. 오늘, 어, 시초가는 사 점 구삼 퍼센트의 이제 급상승을 해서 이날, 어, 상한가는 이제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다만 이제, 어, 다소 떨어진 이십육 점 구일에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전일 대비 거래량은, 어, 삼백 퍼센트 돌파를 했습니다. 어, 관련 테마로는 앤디포스와 우정바이오, 어, 크리스탈 지노믹스랑 그 다음에 한미약품 등이 있습니다. 어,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도 이제 흔히, 어, 아스트라제네카라고 이제 불리고 있는 관련주인데요. 어, 이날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영국 있는 영국의 제약사인데, 어, 옥스퍼드 대학과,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공동 개발하고 있는, 어, 영국계 제약사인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곧 임상 삼 상 결과를 공개한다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임상 결과에 대한 공개를 이제 발표하고 나서 이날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인, 어, 진매트릭스가 이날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분사한, 어, 백시텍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고, 어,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임상 결과를 공개함에 따라, 어, 공개할 것이라고 이제 언급함에 있어서 이제 관련주인 진매트릭스 주가가 이날 영향을 받는 바람에 이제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코리아센터라는 종목입니다. 역시 금일은 이제 시초가는 이제 구 점 육일에 갭상승을 해서 상한가는 이제 올라갔고 종가 이십구 점 오팔 퍼센트의 금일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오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요. 관련 테마로는 신테카바이오 등이 있습니다. 아, 코리아센터 같은 경우가 이제 이날 어, 상한가로 올라간 분석을 확인해 보면 어, 한국 진출을 이제 선언을 했죠. 아마존이 아마존이 지난 네, 아마존이 이제 한국 진출을 이제 선언했었는데, 아무래도 그 아마존이 이제 코리아센터의 미국 물류센터를 활용할 것이라는 이제 전망 때문에 이날 상한가, 상한가로 이제 기록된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물류업계에서는 에스케이 십일 번가와 제휴해서 한국 진출을 선언한 아마존이 가격 경쟁력을 위해 코리아센터의 미국 물류센터를 활용할 것이라는 이제 관측, 관측이 어, 나왔었는데요. 어, 아마존이 직접 물류센터를 구축하거나 물건을 십일 번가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면 기업 간 거래로 분류가 돼서 십 퍼센트 이상 이제 관부가세가 이제 부과되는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어, 가격 경쟁력이 있는 코리아센터에 미국 물류센터를 활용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어, 이날 코리아센터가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코리아센터는 어, 미국, 중국, 일본, 독일, 스페인 등 다섯 개의, 어, 다섯 개국의 직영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미 십일 번가는 어, 지난 이천십팔 년 코리아센터에 이백칠십오억을 투자해 어, 지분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비디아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날 어, 상한가는 이제 이십구 점 칠공 퍼센트로 이날 상한가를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 관련 테마로는 영화테크랑 케이씨코트레일 등이 있고요. 비디아이가 이제 바이오 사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날 어, 급등걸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비디아이가 미국 시, 미국 항암 신약 개, 신약 개발 전문 기업인 엘리신의 그 주가를 취득해서 대주주를 이제 확보를 했다고 이제 밝혔었는데, 어, 비디아이가 이번 인수를 통해서 어, 바이오 산업을 본격화한다는 이제 전략으로 현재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비디아이가 어, 어, 바이오 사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 진행할 거라는 그런 소식 때문에 이제 주가가 움직인 걸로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어, 현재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어, 금일 시초가는 십육 점 십일 퍼센트에 떠서 상한가는 이날 종가 이십구 점 팔칠 퍼센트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이제 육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관련 테마로는 어, 오르비텍이랑 화천기계 등이 있습니다. 어, 에이비프로바이오 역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로 이제 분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이제 진매트릭스처럼 어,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이날 이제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어, 백신에 대한 임상 삼 상 중간 결과를 임상 삼 상 중간 결과를 곧 발표할 거라고 이제 언급한 거에 따라서 역시, 어, 아스트라제네카의 관련주였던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이날, 어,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자회사인 에이비프로가 아스트라제네카의 자회사인 메드이뮨과 합작법인인 에이비메드를 이제 설립했다라고 알려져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종목으로 이제 불리기도 하고 있고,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또 모더나 관련주로 분류도 되고 있는 부분은, 어, 사내이사가 미국 바이오업체 모더나의 창립 멤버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어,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 제네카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또한 모더나 관련주이기도 하다고 밝혔습니다. 어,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삼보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투자주의 종목으로 현재 지정이 됐고 투자경고, 어, 지정 예고로 나와 있습니다. 어, 금일 시초가는 이십 점 사삼 퍼센트의 급상승을 했고, 어, 상한가는 이날, 어, 종가 이십구 점 칠구 퍼센트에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어, 관련 테마로는 화천기계 등이 있고, 오늘뿐만 아니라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어제도 이제 상한가로 올라갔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고가 이십구 점 구공 퍼센트까지 이제 상한가로 올라갔다가 이제, 이제 쭉 떨어졌었는데, 아무래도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다 보니까 이날, 어, 이틀 동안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김해 신공항을 이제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는 이제 결론이 나오면서, 어, 삼보산업이 어제와 오늘 이제 상한가를 쳤었는데요. 어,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십육 일부터 삼 거래일 연속 강세를 현재 보이고 있고, 전일 오십이 주 신-, 최고종가를 이제 갱신을 한 데다가 이날도 상한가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본사가 가덕도 인근에 있다 보니까 가덕도 신공항 사업 관련주로 꼽히고 있는데, 아, 김해 신공항 사업이 아, 백지화되면서 가덕도 신공항 사업 추진에 이제 속도가 붙을, 붙을 거라는 이제 기대감에 이제 반영돼서 이날 삼보산업이 어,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삼화페인트입니다. 어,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오늘 시초가는, 어, 십칠 점 칠이 퍼센트의 급상승을 해서, 어, 상한가는 올라갔고요. 종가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관련 테마로는, 어, 케이씨씨가 있고, 역시, 어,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도 오늘도 이제 종가가 이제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로, 어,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만, 어제도, 어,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로 어제도 이제 상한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어제와 오늘 지금 이틀 동안 연속으로 지금 상한가를, 어, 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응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 페인트를 개발했다는 이제 소식이 이제 들려오면서, 어, 이틀 동안 지금, 어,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지금 풀이되고 있는데요. 어, 삼화페인트에 따르면은 이번에 그 개발했다라는 게 이제 항바이러스 페인트인데, 이 항바이러스 도료는 항바이러스 기능을 갖고 있는 다공성 무기물을 포함하고 있는데, 아, 공기 중에 바이러스가 페인트에 붙으면, 아, 삼십 분가량 지난 뒤부터 줄어들기 시작해 이십사 시간 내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멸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화페인트가 개발한 항바이러스 페인트 같은 경우는 순수 아크릴 수지로 개발된 제품으로 건물 내부에 사용이 되고 오염에 강하고 세척이 간편해 어, 공항이나 역사 등 공공장소를 비롯해 병원이나 학교와 같은 다중이용시설, 그 다음에 해썹 인증공장 등 위생, 보건 요소가 특별히 요구되는 환경에 아, 유용하게 쓰일 것이라는 이제 기대도 있었습니다. 음, 오늘의 이제 그 주요 공시를 잠깐 동안 보도록 한다면, 어, 현재 올라와 있는 게, 어, 여섯 종, 여섯 개 공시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삼화페인트 공업이죠. 삼화페인트가 이제 투자경고 종목으로 이제 지정 예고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은 십구일 날, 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삼화페인트가 나와 있고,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역시 내일 투자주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코오롱 글로벌 우 우선주죠. 어, 코오롱 글로벌 우가 역시 내일이 십구일 날 투자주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될 수 있다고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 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 단기과열 종목으로 현재 나와 있으며, 어, 내일은 십구일 날, 어, 단기과열 종목, 어, 단가 매매 지정으로 현재, 어, 공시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삼화페인트 역시 똑같이 내일, 어, 단기과열 종목으로 이제 지정 예고로 현재 공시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간략하게, 예, 오늘 이제 이슈가 있었던 테마주와, 아, 주요 공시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아, 주요 테마를 보자면, 어, 비트코인이 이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이제 경신하면서 이제 비트코인 그 관련주들이 이제 이날 강세를 보였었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였던 진매트릭스랑 이제, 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임상 중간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이제 언급을 통해서 이날 강세를, 아, 강세가 됐습니다. 강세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리아센터가 이제 아마존과 이제 협업 가능성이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고, 어, 비디아이 역시 바이오 사업에 진출한다는 내용으로 이제 주가가 호재를 보였었고요. 그 다음에 삼보산업 같은 경우가 이제 가덕도 이제 신공항 관련으로 인해서 이날 강세를 보였고, 어, 삼화페인트 역시 항바이러스 페인트를 개발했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이틀 동안, 어, 연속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어, 풀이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다양한 그 테마 종목들과 그 다음에 어, 주요 공시들 내용으로 해서 어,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